자, 삼, 이, 일, 액션.
번호 안 할 거야, 번호. 야, 번호 없어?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안 한다.
했어, 했어, 했어.
야, 김혜민 니 꺼가.
자, 아니, 자, 안녕하세요, 비제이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랜덤 무기 전쟁 할 건데, 자, 이렇게 영 점 십이 점 일로 처음으로 뵙게 됐네요.
솔라도 떤떠러 떤떠러 떤떠러. 난 총을 튼다.
자, 일단은 얘는 그, 그, 지, 지폰이 조금 막간 문제로 지연마폰으로 해서 스킨이 조금 이상한 관계고, 애들이랑 같이 방송을 오랜만에 하네요.
아사?
야, 야, 다들 위에 봐봐.
어허?
위에 봐.
아사?
난다. 너네들 설마 상자 봤니?
난난난난난난.
응.
왜 위에 봐? 바보야?
얼굴 왜 이래?
나 삼 인칭 했거든.
너 왜 얼굴 이따구야, 생겨?
못 꺾였어.
자, 이제, 자, 이제 할, 야, 이제 뽑자.
자, 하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알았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우와.
야, 근데 이거 백엄 달아?
가위바위보. 아!
자, 저부터 뽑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나이스.
어? 아, 민구님 제발 좋으시네.
아, 나 이거.
아, 아,
아, 나 좋네.
아하.
노래가 마무리.
노래가 쓰레기 됐어요.
아니야, 그 생명의 신이랑 인챈트랑 만나면 끝장나.
인챈트 누구야?
인챈트 누굴까? 난 알지.
누구냐? 인센도 누구?
너야?
민군이라 얼굴에 딱 인첸터.
야, 솔직히 킬 타임 좀 이따 하자.
아, 오 분 뒤야?
아, 솔직히 뺏어 먹지 말자.
나랑 팀하는 사람은 참 좋을 거야.
아이, 뭔.
와, 이거 사기인데? 이거 암살자 아님?
진짜? 뭐야, 그거?
자, 암살자 이거 만나면 꿀.
아니야, 이거 맞아봤자 안 아파. 탱커야. 탱커. <laughs> 탱커야. 뭔, 뭔 허다사.
그러면 로니가 당연히 암살자가 되겠지.
음, 당연하지. 이게 안 보여?
뭔데?
자, 일단 암살자부터 죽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야, 와봐. 야, 이거 한 대 맞아봐.
왜?
얼마나 아픈지 보자. 몇 달아?
한 칸 반다. 사기야 저거.
한 칸 발도 엄청 강한 거요.
아하.
어, 나 지금
야, 솔직히 야, 무기 안 넣어주고 인챈트하라면 뭐, 뭐 하란 거냐?
어, 생명의 신이랑 만나라고.
생명의 신이야.
야, 생명의 신 와.
일단 우리 제지 힘을 암살자를 죽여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이, 어떻게 하면 제일 마지막에 뽑았는데 이래 되냐.
암살자 개쌤. 암살자 이상 저기 민군.
여러분,
왜?
나 좀 봐봐.
말카뿌에.
앞에 앞에 앞에.
야, 이거 빨고 이제 싸우면 되는.
이 상태로 검 가지고 맞았는데 피가 한 칸 반 달았어.
야, 맞아볼래?
그럼 뒤져지.
에, 정말?
응.
야, 야, 솔직히, 야, 온나. 야, 야, 온나.
이거?
저기,
빨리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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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왜, 왜?
저기 내가 다 데리러 갈게.
이거 한 대 맞아볼래?
아니? 나 죽잖아, 임마.
맞아봐. 안 죽어, 안 죽어. 한 방 아니야.
저 인텐처를 만나러
몇 달아?
와, 전에.
갈게요.
몇 달아?
사, 오, 사 점 오.
오, 좋구먼.
야, 빨리 와! 야, 빨리 와!
왜?
제발, 야, 우리 팀 해야 한다고. 그래야 우리 세죠.
아, 나도 알아. 근데 지금 이게 위험해.
나 근데 책이랑 날카로운 뽕밖에 안 달려있다.
야, 무기 두 개 주면 나 인챈트 질러가지고 줄게.
다이아 칼 두 개 줄까?
어. 그럼 내가 그거 줄게.
한 개씩 줄게. 지금 나 열심히 철을 녹이고 있거든.
와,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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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헤헤.
제발, 제발.
내가
다 죽여주겠어.
제발.
얘 그냥 부숴버려 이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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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쓰레기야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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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뭐 나왔는가?
이거 캐?
어, 그냥 일단은 다검 먼저 줘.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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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자네들 나부터 죽이기 힘들 건데 난 투명한 포션이 있거든.
빨리, 빨리, 빨리. 저, 아니, 다검을 내놔라고 하나.
다이아.
이거 건드리지 마라.
자, 마검을 만들 수 있어 넌.
어, 마검, 자, 마검 안 되죠.
야, 솔까복지 봐라.
마검 제발 되지 마라. 마검 되면 신속하고 투명화 빨아야 되겠어. 팔 분짜리야 그것도.
심한데?
신속하고 투명화 있어?
응, 나 투명화 있어.
허물이 졌어?
아야, 저거 물방울 뜨잖아.
자, 삼십, 삼십 레벨 맞나요? 자, 가라.
야, 나 청금석 안 내나?
잠만.
찾아라 빨리 빨리 빨리
청금석 있을 텐데.
빨리 빨리 민군 빨리 인챈트해
잠만. 잠만.
빨리 따라와 따라와.
알겠어.
빠르게 해야 돼.
야, 너만 하면 어떡해?
당연하지, 이 사람
뭐 말이야?
야, 나 내 거였어.
인챈트도.
쟤 망했어, 이제 죽었어.
어, 나 살았다.
야, 솔직히 삼십만 찍게 해주자. 나 삼십이 없어. 아, 솔직히 나 삼십이 없어.
저기 내가 레벨을 얻었어.
야, 솔직히 삼십만 주자.
철 꺼내면 삼십 될 텐데.
내 거야 이거.
아, 솔직히 삼십, 삼십은 해야지, 진짜.
안 돼? 삼십 버려? 하지마.
이십밖에 안 돼.
이십 회.
이게 뭐 이거 이거 이거는 좋은 거 같다. 그래도 좀
뭔데?
이십 회.
이건 날카로운 뽀.
헐.
이십 회 그냥.
야, 나 검 버렸는데 검 어디 갔냐?
<laughs> 버렸어.
나 없어.
수고염.
헐.
니가 먹었어, 설마?
아니, 나 없어.
나도 없어.
나 없어.
아.
어디 버린 거야, 얘는 또.
에에에에 망했다. 다이아 두 개 날렸죠, 생명의 신.
야, 솔직히 다이아 하나만 줘. 다이아 검 하나만.
아니, 하나밖에 없어 이제.
아, 솔직히 누가 먹었냐?
철칼밖에 못 만들어.
나 없다. 저기 저기 인벤토리 확인해 보세요.
저도 없습니다.
내 인벤토리 확인해 볼게요.
저기 여기
실종됐다.
야, 그럼 철검이라도 제발.
근데, 근데 그거, 지금 민군, 내, 내가 지금 여기다가 좋은 게 하나 발랐거든.
철검, 철검. 야, 빨리 철검만 호롱아, 제발. 호롱아.
비켜봐, 비켜봐.
여기다가 진짜 엄청 좋은 거 발라져 있다.
누가 가져갔나요?
쓸모없어, 모루 있어야 한다고, 모루.
이건 날카로운 폰데.
뭐 쓸모없어, 모루 있어야 해.
누가 가져갔을까요?
자,
님이요.
저요?
자, 야, 민군 이리 와.
님 봤거든요.
내가 가져갔다고? 너 죽고 싶니? 설치지 마.
뭐야? 체크해 줬어.
자, 질러보시오.
어, 렉 걸림.
괜찮습니다. 저한테는 보라색 황금사과 아홉 개가 있죠.
아, 맞다. 아홉 개 있지. 아, 깜.
레알?
내가 아홉 개 넣었거든.
야, 강타가 좋냐?
아니, 쓰레기야.
강타 개쓰레기야.
그거 벌레한테, 몬스터한테만 좋은 거야. 우리 몬스터 아니니까.
살충은 또 뭐야?
탈출?
탈출 거미.
아, 망했는데.
야, 나 청금석 좀 내놔.
저거 그냥 그거야.
음.
야, 청금석 나도 주라고.
몬스터요.
아, 야, 이거 계속 철검 사라지는데?
음, 음. 수고해?
아니, 진짜 이거 인챈트 나가면 사라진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가야지.
아니, 가져갔는데 사라진다고, 임마.
야, 내.
뭔 소리야, 쟤는.
아, 진짜라니까?
야, 호롱아, 줘봐. 내가 질러줄게.
아니, 내가 지금 레벨이 없어.
아, 튕겨, 나 꺼졌다, 폰.
아니, 근데 애가 음, 경, 이 청금석도 안 내놔.
청구독 줘. 왜 그래?
아니, 진짜 이거 그 철검 사라져.
아니, 거짓말 치지 마. 너가 못하는 거야.
아니, 레알.
너가 인챈트 못하는 거야.
아니, 진짜라니까?
아니,
나 폰 꺼졌어,
봐봐,
뻥치지 마.
갑자기.
보여줄게, 추가로.
야, 청금석 줘, 청금석.
봐봐. 봤지?
아이, 바보. 아씨, 줘봐. 아.
이거 사라진다고, 레알.
너 할 줄 모르지, 인챈트. 솔직히 해봐. 봐, 이걸 놓고, 이걸 하고, 이거 셋. 이까지 하고, 이걸 누르고, 이걸 하면 생기잖아. 이래서 가져가면,
아니, 그거를 내가 이거를 인챈트를 취소하려고 했는데 이게 사라진다고.
음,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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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그러니까 네가 잘못한 거니까 네가 버려야 돼. 네가 수고해. 수고해. 자, 이제 민구님은 그냥 이기겠군요.
야, 나 청금석 좀 주라고.
해. 수고해라.
야,
좀 있으면 킬타임이군.
어?
너 청금석 좀 주라고.
킬타임이다!
야,
알겠어.
죽었다.
아이 잠깐만. 아니 진짜 거래를 해서 거래 비용을 내놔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에헤. 예.
잠만. 저 사람한테 준비 안 됐단다, 얘가.
아니야, 오 분 끝났어. 호로록! 에이씨! 안 때려자. 자, 자, 빨리 하십시오.
야, 황금사과 먹으면 몇 칸 다는지 좀 확인 좀.
황금사과 재생 붙는다, 얘가 그냥.
아, 재생부터 끝이야?
재생이랑 저항?
음.
자.
아, 진짜 난 나무검이라도 필요한데.
아, 나 레벨이 없어. 민군 때문에.
에이, 수고해, 니는.
야, 철검만 하면 줘. 그러면 내가 제 암살자 죽여가지고 아이템 줄게.
예.
에이, 안 살짝 죽일 수 있을까? 투명화가 있는데.
나 레가 여섯.
잠깐만, 근데 보, 마법 부, 부여된 책에서 보호쓰리 붙으면 그냥 아무 효과 없는 거야, 이거.
야, 솔직히 이거 철검 사라졌잖아요.
어?
철검 말고.
마법?
안 돼요. 님이 이상한 짓 한 거잖아요.
저기요, 로니.
왜 네가 이상한 짓 해놓고 왜 나한테 그러나요?
로니, 로니, 로니. 이거 마법 보쓰리 마법 부여된 책에 붙으면 아무 효과 없는 거야, 이거.
맞죠?
어?
없지.
이거 어떻게 나와?
자, 빨리 가자고.
야, 성준이,
시작이라고.
응?
와봐.
왜?
자, 시작합니다.
여기 내가 이 철칼 줄게.
십, 구, 팔, 칠.